请你帮我做些事情吧，在乡村里，咱俩做个伴。
大家好, 최성은입니다. 반갑습니다. 문장 잘 들어보셨나요? 오늘은 바로 문장 번역 오류 중에서 인용문에 사용된 겸어문을 살펴볼까 합니다. 겸어문은 무엇을 말할까요? 그럼 겸어문을 형성하려면 겸어 구조에 대해 먼저 알아야 하는데요. 겸어 구조는 동사술어가 두 개는 필수적으로 있어야 합니다. 그래야 겸어 구조를 형성할 수 있는데요. 앞에 있는 동사술어와 뒤에 있는 동사술어 사이에 끼어 있는 성분이 동사술어 1의 목적어가 되면서 동시에 뒤에 있는 동사술어 2의 주어 역할을 하는 구조입니다. 이 두 개의 동사술어 사이에서 목적어와 주어 역할을 겸한다고 해서 겸어가 된다고 하고, 이 겸어가 있는 문장을 겸어문이라고 말합니다. 자, 상당히 어렵죠? 그런데 겸어문에는 대부분 사역동사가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. 그중 请도 겸어문을 만드는 동사 중 하나에 속하는데요. 예를 들어 내가 밥 살게 라는 말을 중국어로는 我请你吃饭이라고 하는데, 네가 앞에 동사술어 请의 목적어이면서 뒤에 동사술어 吃의 주어가 되고 있습니다. 그럼 원문이 어떻게 쓰여 있는지 함께 분석해 볼까요? 请你帮我做些事情吧에서 동사는 몇 개가 있을까요? 그렇죠. 请과 帮 또 做가 있습니다. 여기에서 请你帮까지 볼까요? 자, 请你帮까지 보면 네가 请의 목적어로 쓰였는데 또 돕다라는 帮에 대해서는 네가 주어로 쓰이고 있죠. 그러니까 请你帮에서 네가 겸어가 되고 있고 이로 인해서 겸어문을 이루고 있는 것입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는 帮我做些事情을 부탁하고 있는 상황이죠. 그러니까 帮我做些事情은 내가 일하는 것을 좀 돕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. 그렇다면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전체 문장에 대한 번역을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는 것입니다. 자, 번역에 있어서 주의해야 할 점. 첫 번째, 이 문장에서는 동사가 3개 나옵니다. 그런데 이 동사를 일일이 번역하면 가독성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한국어에서는 동사를 일일이 번역해서 내가 일하는 것을 도와주기를 바래 라고는 잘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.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이런 상황에서 한국어로는 어떻게 말할까요?
두 번째입니다. 앞에 他说가 있고 그 뒤에 인용문이 나오는 구조로 되어 있죠. 그러면 이 인용문은 说의 목적어가 되는데 문제는 목적어가 너무 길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떻게 번역을 해야 할지 조금은 고민이 됩니다. 이때 뒤에 인용문을 목적어로 해서 그가 뭐뭐뭐뭐라고 말했다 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보다 문장을 他说와 뒤에 있는 인용문을 두 개로 나누어서 번역하는 것은 어떨까요?
请你帮我做些事情吧，在乡村里，咱俩做个伴。
그럼 본 강의에서 좀 더 자세히 번역 연습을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